안녕하세요, 여러분. 과학은 오 단원 생식과 유전 파트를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반마다 진도 나간 범위가 달라서 과학 교과서를 피시면 백육십이 쪽에 세포 분열이 필요한 까닭에 대해서 오늘 같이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수업을 진행하는 저는 이영혜 교사고요. 중삼 과학은 이병희 선생님도 같이 들어가는데 중삼 수업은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같이 공부할 내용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세포 분열의 필요성을 알고 세포 분열이 개체의 성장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설명할 수 있다. 그래서 세포 분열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세포 분열이라는 말을 평상시에 많이 이야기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 기본 개념부터 동영상으로 같이 보시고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세포 분열이 필요한 까닭 개념 영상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똑같은 세포로 이루어진 코끼리, 생쥐, 사람. 그런데 이렇게 몸의 크기가 차이 나는 것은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의 크기가 크고 작기 때문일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몸의 크기의 차이는 세포의 크기가 아니라 세포의 수의 차이 때문이다. 사람과 같은 다세포 생물은 성장 과정에서 세포 수가 늘어난다. 왜 세포의 크기를 키우는 게 아니라 세포의 수를 늘리는 걸까? 세포가 생명활동을 하려면 필요한 물질을 흡수하고 필요 없는 물질을 내보내는 물질 교환을 해야 하는데 이는 세포의 표면에서 일어난다. 그런데 세포의 크기가 커지면 부피에 비해 표면적이 상대적으로 작아져서 물질 교환에 불리해진다. 따라서 세포는 물질 교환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크기가 어느 정도 커지면 세포 분열로 그 수를 늘려 표면적을 키운다. 이렇게 한 개의 세포가 둘로 나누어지는 것을 세포 분열이라고 한다.
는 생쥐에 비해서 엄청나게 거대한데 그 코끼리와 생쥐의 세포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세포 크기가 같다고 합니다. 그러면 코끼리가 그렇게 큰 이유는 세포수가 많아서이지요. 자, 우리가 가래떡을 먹을 때요. 가래떡을 반으로 자르면 표면적이 어떻게 변할까라고 해서 부피와 표면적의 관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생생 개념 영상 보셨고요. 자, 생물이 생, 성장할 때 몸집이 커지는 까닭. 자, 코끼리랑 생쥐랑 비교해 봤을 때 코끼리는 엄청 덩치가 크고 생쥐는 엄청 작은데 얼핏 생각할 때 코끼리가 크니까 세포 크기가 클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코끼리와 생쥐는 세포의 크기가 같습니다. 놀라운 사실이죠. 그러면 이렇게 코끼리가 등치가 큰 이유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몸을 이루는 세포수가 늘어나기 때문이다 랍니다. 홀쭉이 친구랑 뚱뚱이 친구가 있을 때 홀쭉이 친구보다 뚱뚱이 친구가 등치가 큰 거는 세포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세포수가 많으려면 세포 분열을 해야 되지요. 그래서 세포 분열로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진다라는 거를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육십이 쪽에 보시면요. 탐구가 있어요. 탐구. 세포의 표면적과 부피 사이의 관계라고 해서 세포 분열에 필요한 까닭에 대한 탐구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거 보시기 전에 역시 우리 생생 영상, 실험 영상 같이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가로 사 센티미터, 세로 이 센티미터, 높이 이 센티미터인 직육면체 모양의 우무조각 두 개를 준비하고 그중 한 개를 그림과 같이 잘라 정육면체 모양의 조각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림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우무조각이 있는데 하나는 크게 하나는 반으로 잘라서 두 조각을 만든 것입니다. 자, 식용색소 용액이 담긴 비커에 아까 만든 우무조각을 이렇게 넣습니다. 자, 약 십 분 뒤 우무조각을 모두 꺼내어 증류수로 씻고 각 우무조각의 가운데를 잘라 단면을 관찰합니다. 큰 우무조각과 작은 우무조각 두 개 중 식용색소에 물든 면적이 더 큰 것은 어느 것인가? 자, 우리 교과서에다 답을 적어볼게요. 우리가 아까 영상에서 본 것처럼 큰 우무조각과 작은, 조, 작은 우무조각이 있을 때 작은 우무조각 두 개가 훨씬 물든 단면적이 넓었습니다. 자, 교과서 백육십삼 쪽에 삼 번에 초록색 물음표 있는 곳에 찾아서 작은 우무조각 두 개라고 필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정리 일 번이요. 큰 우무조각의 부피 및 표면적을 작은 우무조각 두 개의 전체 부피 및 삼 쪽에 정리하기 일 번입니다. 큰 우무조각의 부피 및 표면적을 작은 우무조각 두 개의 전체 부피 및 표면적과 비교해보자. 자, 큰 우무조각의 부피는 작은 우무조각 두 개의 전체 부피와 같지만 큰 우무조각의 표면적은 작은 우무조각 두 개의 전체 표면적보다 작다. 보신 것처럼 큰 우무조각과 작은 우무조각의 부피는 같습니다. 그러나 식용색소에 물든 표면적을 비교해보면 작은 우무조각이 큰 우무조각보다 표면적이 훨씬 더 많은 것을 우리가 눈으로 관찰하였습니다.
다시. 자, <laughs> 과정 이에서, 자, 이 번이요. 교과서 백육십삼 쪽에 이 번이요. 과정 삼에서 큰 우무 조각과 작은 우무 조각 두 개가 식용색소의 물든 면적이 다른 까닭을 이야기해보자. 자, 여기도요. 같이 읽어보시면 큰 우무 조각을 작은 우무 조각 두 개로 자르면 잘린 단면의 크기만큼 표면적이 늘어납니다. 따라서 우무 조각이 식용색소에 물든 면적은 큰 우무 조각을 잘라서 작은 우무 조각 두 개로 만들었을 때 새로 만들어진 단면의 면적만큼 늘어납니다. 그래서 두 개로 자르면 새로 만들어진 단면의 면적만큼 늘어나니까 그만큼 세포가 물질 교환할 수 있는 면적이 넓어지는 거라서 등치가 커졌을 때 세포의 크기가 커지는 게 아니라 세포의 크기는 작은 상태에서 세포의 수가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삼 번 볼게요. 자, 삼 번이요. 우무조각을 세포라 하고 식용색소를 세포에 필요한 영양소라고 할 때 세포 분열이 필요한 까닭을 설명해 보자. 자, 같이 읽어볼게요. 세포가 커지면 표면적이 커지는 비율보다 부피가 커지는 비율이 크기 때문에 세포가 필요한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불리하다. 세포가 커지면 여기 있는 것처럼 세포가 필요한 영양소를 흡수하는 데 불리합니다. 따라서 생물은 세포의 크기가 계속 커지는 것보다 세포 분열로 세포수를 늘리는 것이 물질 교환을 효율적으로 하여 설-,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생물은 세포수를 늘려서 물질 교환을 하는 것입니다. 자, 세포의 물질 교환이요. 세포는 생명활동을 하면서 세포 표면을 통해 물질 교환을 합니다. 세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물질 교환을 해야 되는데 그 물질 교환은 세포 표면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포의 크기에 따른 부피와 표면적의 관계를 살펴보면 세포의 크기가 커지면 표면적이 커지는 비율이 부피가 커지는 비율보다 작기 때문에 물질 교환에 불리합니다. 그래서 세포는 커지면 커질수록 세포수는 많아지고 세포의 크기는 동일하게 작아집니다. 세포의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가 커야 물질 교환에 유리하다. 세포는 어느 정도 커지면 분열하여 그 수를 늘린다. 그 세포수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자, 이게 우리가 맨 처음에 공부할 때 나왔던 교과서 백육십이 쪽에 그 위에 있던 질문이었습니다. 가래떡을 반으로 자르면 표면적은 어떻게 변할까? 자, 가래떡을 반으로 자르면 우리 보신 것처럼 잘린 면만큼 표면적이 늘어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스로 확인하게 볼게요. 백육십삼 쪽에 일 번. 교과서 백육십삼 쪽 일 번입니다. 세포 한 개가 두 개로 나누어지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거기 답을요. 세포 분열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세포 분열 쓰셨죠? 자, 이 번 볼게요. 세포는 크기가 계속 커지는 것보다 어느 정도 커지면 나누어지는 것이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가 상대적으로 커서 물질 교환에 유리하다. 이 번은 커에다 땡글 하시면 돼요. 교과서 이 번은 커에다 땡글. 자, 이제 삼 번 볼게요. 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모양의 세포가 있을 때 각각의 부피분의 표면적 값을 계산하여 비교해보자. 아, 이거 좀 어려운데요. 자, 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모양의 세포에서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한 게 부피값이기 때문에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해서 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모양의 세포의 부피는 일 세제곱 센티미터. 얘는 가로, 세로, 높이를 곱하는 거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팔 세제곱 센티미터. 얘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해서 이십칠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 자, 표면적은 정육면체니까 가로 하나, 둘, 셋, 네 개, 위아래에서 여섯 개의 면적이 있기 때문에 가로, 세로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여섯 하면 표면적은 육 제곱센티미터, 이, 사, 육, 사, 이십사 제곱센티미터, 삼, 삼, 구, 구, 육, 오십사 제곱센티미터입니다. 부피는 일, 팔, 이십칠, 표면적은 육, 이십사, 오십사예요. 따라서 각 세포의 부피분의 표면적 값을 계산하면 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의 부피분의 표면적은 육, 값이 클수록 좋은 거니까 물질 교환을 잘하는 거니까 이 센티미터는 삼, 삼 센티미터는 이가 됩니다. 부피가 클수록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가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수업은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세포 분열이 필요한 까닭은 진도를 나간 반도 있고 안 나간 반도 있을 것 같아요. 진도를 나간 반은 복습하는 의미에서 같이 보시면 되고요. 진도를 새로 나가는 반은 다시 교실에서 대면 수업하게 될 때 들어가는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을 해 주실 겁니다. 오늘 학습지 나간 거는 세포 분열이 필요한 까닭에 대한 내용으로 학습지를 나가서 지금 우리 공부한 동영상과 내용이 동일합니다. 그 다음 학습지는 요 내용 다음으로 해서 만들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고요. 교실에서 어, 대면하는 그날까지 건강 유의하시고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